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고성 금강산의 화암사 및 성인대까지 탐방을 해서 멋있는 울산바위 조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기는 한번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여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차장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화암사 제1주차장이고요. 제2주차장은 평일에만 개방을 하고 주말에는 예약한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략 왕복 한 2시간 정도 예상이 됩니다. 금강산 화암사. 여기 지금 이 갈림길이 나오는데 화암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참 올라오니 우측편에 화암사가 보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 수바위 쪽으로 해서 신선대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울산바위 조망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따가 갔다 내려와서 여기 화암사 잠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바위에 얽힌 전설이 있는 모양입니다. 아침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벌써 거기 갔다 내려오나 봐. 계단을 오르니 땀도 나고 숨도 좀 찹니다. 성인대까지 1.2km 수바위. 자, 이제 또 부지런히 신선대를 향해서 걸음을 옮겨 보겠습니다. 요 길은 아주 좋네요 지금. 오, 이렇게 보니까 또 수바위가 굉장히 웅장하게 보이네요. 야, 이 소나무 숲 보니까 곱게 자란 소나무 숲도 멋지게 다가옵니다. 조금 더 오니까 쉼터가 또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아까 좀 전에 올라왔던 데보다 걷기가 좀 편합니다. 울산바위에 직접 오르는 것보다 신선대에서 울산바위를 조망하는 게 훨씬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촬영차 왔습니다.
야, 소나무 숲이 진짜 계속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 바위도 무슨 바위 같은데? 이게 시루떡 바위래. 시루떡 모양이네 진짜. 자, 이렇게 시루떡 바위도 구경을 해봅니다. 대박. 잠깐 또 소나무 숲들도 이렇게 한번 감상을 하고, 여기 오르실 때 등산화 신으시면 더 좋겠지만 차선책으로 운동화 정도만 신어도 무탈하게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씨만 좀 더 맑았으면 정말 시원스레 조망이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제1주차장에서 대략 지금 50분 정도 걸었습니다. 와, 대박! 야, 속초가 시원스레 조망이 다 됩니다. 여기가 신선대. 여기가 바로 전망바위가 되겠습니다. 사방이 뻥 뚫리고 정말 시원스레 조망이 잘 됩니다. 여기 이제 여기 넓다란 바위에 가서 이쪽 울산바위 보이죠? 거기를 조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신선대 전망바위에서 이 정도 조망을 하고 울산바위 조망을 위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 장면을 보기 위해서 지금까지 힘들게 걸어왔습니다. 아, 자, 이 앞에 지금 울산바위가 펼쳐져 보이죠? 야, 이 울산바위의 이 장엄함 정말 환상적입니다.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실제 눈으로 볼 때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이쪽으로 보면 시원한 동해바다가 탁 트여져 있고 이쪽으로 울산바위. 여기가 지금 미시령 옛길이네. 와, 와, 오, 여기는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다. 대자연의 아름다움.
자, 신선대 와서 이렇게 울산바위를 조망을 하지만 손 앞에 잡힐 듯하게 다가옵니다. 오, 완전 여기는 낭떨어집니다. 예전에 저 울산바위는 올라가 본 적이 있지만 직접 올라간 것보다 여기서 지금 감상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금강산 신선대에서 멋있는 울산바위 조망을 하고 화암사를 들러서 잠깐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 수바위가 정확하게 다 보인다. 여기가 대웅전이 되겠습니다. 전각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큰 사찰은 아니고 조그마한 사찰 같아요. 자, 이상으로 화암사는 간단하게 이렇게 살짝만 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오기 그렇게 힘들진 않기 때문에 오시면 여기 한번 들러서 멋있는 풍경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행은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